이 다음 부분이 중요하니 잘 보세요. 주목하세요. 기말고사에 출제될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 많은 군부 대표들이 주석 장제스는 북벌전쟁을 개시했고. 백 선생님이다. 음, 선생님, 잠시 뵐 수 있을까요? 네, 얘들아, 잠시 공부하고 있으렴. 은 선생님, 혹시 이 목록 보신 적 있으세요? 쟤는 <laughs> 저런 애들 있었어. 방과후까지 잠자고 있는 애들. 어, 잠들었나? 아, 이상하네. 다들 어디 갔지? 왜 아무도 없는 거야? 점점점점점점점점. 태풍 경보인가? 이맘땐 태풍이 오지 않을 텐데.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저장 중. 움직이는 거야? 아, 마우스로 되는구나. 어, 어, 무릎팍이야. 어, 뭐야, 물음표. 책상 위에 쪽지가 있다. 은 선생님은 어디 계시지? 은 선생님은 어디 계시지? 누구하고 누가 적은 쪽지였는지 모르겠다. 내용을 보아하니 은 선생님을 걱정하는 사람이 있나 보다. 은 선생님이 요즘 자, 자주 결근하시는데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내가 그걸 어떻게 알겠냐. 아무튼 다른 선생님이 올 거라더라. 교가. 우리 학교 교가는 정말 괜찮은 멜로디를 갖고 있다. 하지만 가사는 애국심을 고취시키려는 흔한 노래처럼 느껴질 뿐이다. 교훈과 규칙, 교칙. 오리엔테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교훈과 교칙을 외우는 것이었다. 정직, 용기, 충성, 검소. 우리를 위해 기반을 다져준 사람은 교장 신씨였다는 것을 잊지 말 것. 오케이. 공책에 끼워 놓아야겠다. 이게 뭐라고? 아, 공책에 끼워 놔야 된다고? 어떻게 끼워 놓는 거죠? 어? 공책에 끼워 놓은 거 아니야? 발소리 죽이는데 구두 신고 댕기나 봐요. 어우, 비 많이 온다. 안녕, 안녕. 나는 이 게임의 주인공이야. 김산타라고 하지. 그럼 이만. 총총.
여자 화장실이다. 들어가지 말자. 하지만 아무도 없는데 한 번쯤 들어가 보는 건 어떨까? 아니야, 아니라고. 변태로 오해받을 수 있어. 하지만 안에서 아주 흉악한 범죄가 일어나고 있다면 어떡할 거지? 무슨 범죄를 말하는 거야? 그건 나도 모르겠어. 들어가 봐야 알겠는걸? 하지만 못 들어가고요. 여러분의 바람은 이뤄드리지, 이뤄드리지 못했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힘이 없어서. 다음부터는 이제 한국과 대만의 교류, 정상회담 교류가 이루어지면서 우리나라가 조금 더 힘을 갖게 되면은 대통령 측으로 약간 압박, pressure를 대만 쪽에 넣어서 여자 화장실도 남자가 들어갈 수 있게 한번 애써보도록 하, 할게요. 하지만 오늘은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드릴 수가 없네요. 가뚝티, 가뚝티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모든 게 의심스러우니까. 이 학년 삼 반이다. 도대체 내가 얼마나 오래 잔 거지? 근데 이런 친구들 있었을 거야. 오후 수업 내내 자버린 건가? 문이 잠겨있다. 유리창을 깨버릴까? 아이 자식. 어, 이게 뭐야? 창턱에 종이 조각이 놓여있다. 획득한 쪽지, 오래된 반얀 나무 그림. 학교에 있는 반얀 나무를 그린 것처럼 보이는 오래된 그림이다. 나무 아래에 누군가가 있는 것 같다. <laughs> 모범생이네. 공책 들고 다니는 거 보니까. 편집하지 말고 톱으로 보고 싶으세요? 아, 이거 이거 안 되는데. 그럼 우리 시청자들 안 되는데. 다음부터 내가 방송 끝나면은 계속 바로 올려줄 줄 알고 기대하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편집하라고 해도 편집 안 할 건데요. 교문은 이쪽 길이 아니다. 아, 집에 가는 거야? 아, 집에 가려는 거야? 목적이 안 나와가지고 교문은 이쪽 길이 아니다. 근데 학교가 이렇게 오픈형으로 생겨있는 거 좀 좋지 않아요? 나 이거 좋은 거 같아. 학생들이 시원한 공기도 마실 수 있고, 물론 저렇게 안 생겨도 시원한 공기는 다 마시지만. 이건 뭐라고 써있는 거지? 교장실. 다 잠겨있어. 아니, 문을 이렇게 잘 잠그고 나갔는데 어떻게 얘만 혼자 이렇게 남아있었지? 수선화를 키우는 화단이다. 한 다발만 남아있다. 흙 속에 무언가 있다. 꺼내볼까? 지렁이. 획득한 쪽지, 오래된 사진. 사진 속의 인물이 누구인지 알 수 없다. 다음과 같은 문구가 쓰여있다. 뿌리 밑에 흙은 대가 없이 나무를 비옥하게 만든다. 어우씨. 자, 뭐야. 그 뭐라고 해야 되죠? 명언, 명언충이라고 하나?
이런, 문이 닫혀있다. 교문으로 가는 길은 여기뿐인데 열 방법을 찾아봐야겠어. 셔터를 작동시키는 계기판이었던 것 같다. 작동시킬까? 작동. 기계식 권양기다. 덮개에 작동 방법이 쓰여있다. 손잡이가 필요할 것 같다. 에? 손잡이가 어딨어? 어이구, 뭐야 이거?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 조심조심. 톡! 여기 뭐가 피투성이가 돼 있는데 이게? 더러운 우비다. 퀴퀴한 냄새가 끔찍하다. 석유난로다. 지난 겨울에 썼었지. 이 석유난로가 태워놓고 있으면은 이상하게 냄새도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좋은 것 같고 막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계속 맡으면은 머리 아프고 정겨워. 손잡이. 아, 이렇게 쉽게요? 금강경? 왜 이걸 벽에 붙여놓았지? 봐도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다. 금강경이 뭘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빨리 집에 가야지. 아이템을 화면에 끌어놓으면 사용할 수 있대요. 영차, 영차, 영차. 어? 이렇게? 그냥 해피엔딩이에요? 아, 그냥 집에 가는구나. 아니, 그건가? 비를 맞아서 설마 탈모에 걸리는 거야? 그러면 진짜 공포게임인데? 학교를 빠져나가는 가장 빠른 방법은 강당을 가로질러 나가는 것이다. 들어갈까? 나한테 이런 설명 일일이 안 해도 되는데. 어? 얘 뭐야? 어, 여기서 나왔어? 이게 뭔데? 전신 거울이다. 셔츠가 삐져나오진 않았는지 확인하고 싶어진다. 어우, 깜짝이야. 누구지? 자고 있는 건가? <clears throat> 저기요? 대답이 없다. 무대로 가봐야 할 것 같다. 어우, 무릎팍이야. 아우, 도가니야. 건드리면 안 되는데. 야, 일어나. 여기 있으면 안 돼.
음, 여기가 어디지? 강당 무대에서 자고 있던데? 어? 태풍 때문에 수업이 취소된 것 같아. 태풍? 교실에서 여기로 오면서 본 사람은 네가 처음이야. 이상해. 내가 어떻게... 다른 데로 가야 해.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어. 비도 더 쏟아질 것 같아. 잠깐. 목걸이가 사라졌어. 뭐? 내 목걸이 봤어? 아니, 어떡하지? 어디선가 잃어버린 것 같아. 목걸이 없인 가지 않을 거야. 찾는 것 좀 도와줄 수 있어? 아, 오래 걸릴까? 함께 찾으면 더 빨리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고마워. 찾는 목걸이가 어떻게 생겼어? 사슴 모양 목걸이야. 흩어져서 찾아보자. 아이, 고마워. 나한테 한눈에 반했구만. 아, 그래서 여자한테 이렇게 다정하게 대해주면 안 되는데. 아, 참. 여자들이란. 목걸이 어디서 찾아야 되는 거야? 일단 찾는 척 하면서 몰래 집으로 갑시다. 까먹었다 그러면 돼, 다음에. 원래 약간 여자는 나쁜 남자한테 끌리기 마련이거든요. 잡동사니와 군용 외투가 있다. 특별한 건 없다. 어, 쫓아오지마. 무섭게. 어, 뭐야 이거. 오래된 환기구다. 전원이 꺼져 있다. 환기구 끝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린다. 안에 무언가가 있다. 하지만 너무 멀어 닿지 않는다. 이거 뭔데? 배경음악. 바구니 안에 우산이 있다. 우산을 들까? 획득한 아이템 망가진 우산. 이걸로 잡아 끌면 되겠다. 이런 건 뭐 또 제가 잘하죠. 이런 건 퍼즐이라고 할 수도 없어. 획득한 아이템 하얀 사슴 목걸이. 바로 주면 안 되는데. 나중에 우리가 사귀게 되고 일 년 뒤에 사실은 그때 이걸 찾았는데 너에게 바로 주지 않았어. 너랑 더 같이 있었거든. 이러면서 이제 고백하는 거죠. 뭔지 알죠? 그러다 귓방맹이 맞고 바로 차이고. 왜 강당에서 자고 있었어? 어우, 글쎄, 나도 몰라. 아직도 좀 어지러워. 어서 목걸이를 찾아서 집에 가자. 알았어. 이 녀석 목걸이 여기 있어 임마.
이게 그 목걸이야? 어, 아, 찾았구나. 아, 정말 고마워. 어디서 찾았어? 무대요. 창고에서. 마치 누군가 환기구 안에 던져놓은 것 같아서. 뭐, 뭐라고? 왜 그런 곳에 있었지? 찾았으니 됐어. 비가 저 거세지기 전에 나가자. 알았어. 손 잡을래? 오케이. 나도 원래 처음 본 여자라고 손 그렇게 바로 잡고 그런 타입 아니야. 네가 잡는다 그랬으면 너에게 화가 많이 났을 거다. 오케이. 난 집에 간다. 사라져라 female. 서로 집은 정반대겠지? 날 그만 따라오도록 해. 와, 비가 엄청 많이 온다. 더 머물다가 위험하겠어. 어서 가자. 이 바위는 꽤 오랜 시간 동안 여기에 있었어. 이 바위엔 전설이 있지. 어, 어, 무슨 전설인데? 난 전설 따윈 믿지 않아. 모르죠. 대만의 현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대만의 태풍 피해가 심한가요? 경비실이야. 경비원도 퇴근했네. 무덤이야? 아니 뭐 학교가 이렇게 음산하게 생겼대? 뭐야? 다리가 붕괴된 건가? 마, 말도 안 돼. 무슨 소리야? 저리 비켜. 이, 이럴 수가. 왜? 어, 왜 강이 왜 붉은색이지? 너무 아름다워. 정신 차려. 이건 피, 피? 그런 말 하지 마. 아, 미, 미안해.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진정하고 생각해보자. 분명 이유가 있을 거야. 흠. 왜 붉은색이지? 흙탕물도 이런 색은 아니야. 아, 이유를 알 것 같아. 상류에 공장이 몇 개 있어. 태풍이 부는 틈을 타 산업 폐기물을 버린 게 아닐까? 확실해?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걸 들었어. 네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 최악인 건 다리가 부서져서 내려갈 방법이 없다는 거야. 어, 매일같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 다리를 지났는데 더 경고했어야 하는 거 아니야? 학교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 비 오는데 여기 있어봐야 좋을 건 없어. 어, 맞아.
어, 걱정 마. 그냥 태풍이야. 학교는 우리를 폭풍으로부터 지켜줄 만큼 튼튼해. 그래. 널 신뢰할 수 있을 것 같아. 넌 믿을 만한 사람으로 보여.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고. 히히히히. 가자. 하, 습하고 피곤해. 너 임마 아까까지 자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일단 쉬자. 여기서 밤을 보내야 할 것 같아. 잠깐. 그러고 보니 목걸이를 찾아줘서 고맙다는 얘기를 아직 못한 것 같네. 난 방예흔, 은 선생님 반이고 삼 학년이야. 너는 몇 학년이야? 서, 선배셨네요. <laughs> 선배님, 제 이름은 위중정입니다. 선배님은 무슨, 아우, 말 편하게 해. 선배님이라고 하니까 이상하다야. 평소에는 삼 학년 건물에 자주 가지 않아서. 삼 학년은 수능 준비 때문에 분위기가 많이 살벌하지? 아이, 그럴 리가. 죽자고 공부만 하진 않아. 놀 건 다 놀았거든. 곧 졸업하는 거 부럽다. 더는 국봉이를 안 봐도 될 테니까 말이야. 국봉이? 백 선생님 말하는 거야? 그냥 이름으로 부르다니 대단한데? 백 선생님은 전쟁 때 눈도 깜빡 안 하고 사람을 죽였다고 안 하더라고. 앞에 없으니까 이럴 수도 있는 거지. 다들 무서워서 벌벌 떠는 그 백 선생님인걸. 무섭쥬? 멀리서 헛기침 소리만 들려도 순한 양이 돼 버리지. 아, 음. 거기 너 이리 와. 나를 보고 숨었지. 캥기는 게 있냐? 빨갱이 놈이로구나. 우와, 너무 똑같아서 소름 돋아. 어쨌든 잘 버텨봐. 너도 내년이면 졸업이잖아. 하, 인생이 고달프다. 우리가 해야 할 게 떠올랐어. 일단 내가 교장실에 가서 이장님에게 전화를 해볼게. 여기 시골 마을인가 봐요. 그럼 난 창고에서 난로 가져오고 보건실에서 담요 몇 개를 들고 올게. 이러면 오늘 밤은 문제 없을 거야. 좋은 생각이다. 내가 도와줄 건 없을까? 나 혼자서도 충분하니까 숙녀분께서는 여기 계세요. 이런 건 남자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잠깐만. 날 연약한 소녀 취급하지 마. 난 대부분의 남자들보다 용감하다고. 아, 미안. 아, 그렇게 들릴 줄은 몰랐는걸. 괜찮아. 사과할 필요는 없어. 넌 참 솔직하구나. 그럼 이렇게 하자. 내가 전화를 하고 오면 우리 둘이서 같이 물건을 가지러 가기로. 어때? 그 의견엔 찬성이야. 그럼 빨리 다녀와. 아니, 얘 왜 이렇게 무섭게 앉아있는 거야? 학교에서 밤새다니 진짜 무섭겠다. 아, 기대된다. 오늘 밤이 너무 기대돼. <laughs> 태풍이 불다니 너무 잘 됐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이럴 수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 솔로 인생 십팔 년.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이건 꿈인가? 이건 꿈인 건가? 안 돼! 안 돼! 꿈이었어. 어... 여자친구 생기는 줄 알, 알았는데. 발소리가 울려 퍼지며 마음속에 불안이 꽃을 피웠다. 시간이 멈춰버린 것 같았고 세계가 무너져버린 것 같았다. 어느새 허무가 나를 삼켰다. 이건 약간 이 대만의 역사를 알아야지 조금 더 공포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머리에 무스 발랐나? 아, 뭐, 뭐야? 숨을 전혀 쉬지 않는 것 같아. 죽은 건가? 하지만 왜? 방금 전만 해도 멀쩡했잖아. 하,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악몽일 뿐이라고 말해줘. 진정하자. 숨을 깊게 들이쉬고. 공책이다. 위중정의 것이었어. 획득한 아이템 공책. 아까 봤을 땐 이렇지 않았는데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알아낼 단서가 있지 않을까? 위중정이, 위중정이 멍청한 녀석. 서로의 체온으로 온기를 유지했었어야지. 멍청한 녀석. 혼자 남자다운 척 하려다가. 중정이, 중정이. 아, 얼굴이 좀 보기 좀 그런데요. 행운을 부르는 시. 사장에서 알게 된 행운을 부르는 시. 만물의 법칙으로 바퀴를 돌리면 열리는 나의 길. <laughs> 아래중정으로 이름을 지으라고요? 하중정? 하중정이? 오래된 사진. 이거 다 알고 있는 거고. 아까 중정이가 이거에 대한 정보를 좀 얻었었거든요. 근데 중정이는 이제 없어. 이제 없는 사람은 잊어야 돼요. 중정이, 이 목걸이는 너에게 선물로 줄게. 그렇겐 할 수 없어. <laughs> 미안하다. 나는 줄라 그랬는데.
뭐지? 여기 물음표가 뜨는데? 중정이. 중정이 정신 차려! 중정이! 주인공이 바뀌면서 진행된다기보다 애초에 얘가 주인공이 아니었던 거죠. 뭐 거꾸리 좋아하나 보지. 거꾸리 좋아하는 타입이야 중정이. 촛불을 가져가야겠어. 길을 밝혀줄 거야. 촛불이라니, 촛불은 언제 켜져 있었죠? 어, 뭐, 쥐 시체다. 죽은 쥐잖아. 데스 마우스. 저것 때문에 냄새가 심했던 거군. 이건 뭐야? 획득한 쪽지, 도서부. 대화가 적혀있는 쪽지다. 어떤 선생님이 아이들을 불러 모아 금지된 도서를 읽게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정말? 도서부는 그냥 공부하는 곳으로만 생각했는데. 갓 입학했을 때는 깃발을 흔들던 선배들이 그렇게 멋있어 보였는데 지금은 그냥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 여기 통에도 뭐가 있어. 통이 쓰레기로 가득 차 있대요. 중정이 촛불로 약간 아, 못 올라가네? 강당 위로? 끄슬리면 뭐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어, 이거 저, 얼굴 그만 봐야겠다. 무섭다. 여기 뒤에 고인 표시가 돼 있어요. 이 한자 아시는 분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저게 무슨 한자지? 악몽이야. 문이 잠겨 있어. 음? 별거 없는데? 어씨. 벌써 벌써 막혔나요? 일단 교문 밖으로 나가보자. 태풍은 멈춘 것 같아요. 어, 밖으로 나가는 게 맞잖아. 어, 안 멈췄어? 어, 촛불 안 꺼지고요. 태풍인데. 어, 무덤이야. <clears throat> 여기에 왜 무덤이 있지? 묘비에 새겨진 글자가 모두 달아있어. <clears throat> 마모됐다는 소리죠. 사당도 있고. 여기에 언제 사당을 지었지? 안에 여러 신들이 모셔져 있는데 토지신 빼고는 다 잘 모르겠다. 어? 향로 옆에 있는 건 뭐야? 강당 열쇠. 강당으로 돌아가라는 거죠? 열쇠 밑에 쪽지가 있다. 획득한 쪽지. 망량과의 조우. 망량과의 조우. 동화의 한 구절 같은 것을 사당에서 알게 되었다. 망량을 본다면 겁먹지 말고 숨을 참은 뒤 조용히 걸어 나와라. 옛날에 우리나라 빨간 마스크 같은. 이게 뭔 소리야?
이쪽에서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숨을 참을 수 있대요. 아, 이 뭐야 이거? 숨, 숨, 숨을, 숨을 뒤질래? 오케이, 봐줬다. 아, 오케이. 오, 오, 맛있게 드시네. 이 사람이 망량인가봐요. 죽는 거 아니야? 제사밥을 먹고 있는 거구나. 어우, 죽을 뻔했어. 감작이야. 어? 위중랑이 여기 있었구나. 이 강당을 벗어나야 돼. 근데 얘는 왜 저거 귀신을 보고도 놀라지 않는 걸까요? 문 잠글까? 오, 문이 다 판자로 막혀있고 그러네? 어, 전화 온다. 어디야? 지금 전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 내가 도움을 받을 수는 있을까? 아이고야. 대부분의 교사들이 군부와 관련이 있대요. 경비 아저씨까지 전부 다. 오, 옛날 전화기다. 중장이 여기서 전화를 해보겠다고 했었는데 그쪽에서 다시 전화를 해온 걸지도 모르잖아. 여보세요? 어, 전 취하중학교에 다니는 학생인데요. 여기 누군가 죽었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여보세요? 누구 없어요? 예은양 상담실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지? 나라는 걸 어떻게 한 걸까? 생활지도실은 삼 층에 있었어. 누구시죠? 어이, 뭐야 이거. 이 자식이 뭐 이런 걸로 나한테 겁을 줘? 오케이. 전화 끊었는데. 진단이 있다. 진행 상황을 저장하시겠습니까? 아, 저장도 할 수 있구나.